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길 소망하며 또 주의 은혜로 승리하시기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20장 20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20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누가복음 20장 20절부터 26절 말씀은 세금에 관한 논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니까 이에 그들이, 여기서 그들은 19절에 나타나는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파이를 보낸 거죠. 이 스파이들이 스스로 의인인 체하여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한다, 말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결국은 예수님의 입에서 나와서 답을 유도해서 그로 인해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궁극적으로는 정치범으로 몰아서 빌라도의 손에 의해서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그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스파이를 보냈고 21절에 보면 이 정탐들을 스파이들이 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라고 그들이 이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을 칭찬하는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실한 척하죠. 앞에 보면 스스로 의인인 체한다라는 것은 본인들이 예수님을 잘 믿는 것처럼, 예수님을 잘 따르는 것처럼 그런 척을 하는 거죠. 진실한 척하면서 예수님이 옳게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치신다고 칭찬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그들의 속마음은 뭐냐면 거짓된 모습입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속일까? 어떻게 예수님을 속이려 하고 예수님께 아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예수님께 좋은 말로 감언이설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그들의 핵심 질문은 22절에 나타납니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하니. 이 정탐들, 스파이들이 하고 싶었던 핵심 질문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아니면 하지 말아야 됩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결국 이 정탐들이 하는 것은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에 대한 답을 유도하는 것이죠. 근데 이 문제 자체가 yes 아니면 no, 딱 양자택일의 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결국은 이 질문에 대해서 진퇴양난에 빠진 것이죠. 이거 뭐 yes라고 대답도 못하시고 no라도 no라고 대답도 못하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세금에 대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문제가 이 유대인들에게는 예민한 문제였습니다. 그 당시를 생각해 보면 유대인들은 로마 아래에 식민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식민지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세금을 내지 말라라고 하면 무슨 의미가 되냐면 결국 너희는 로마에 속하지 않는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로마와 우리는 상관이 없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 문제로 대답을 해버리면 이제 로마 당국에서 직접적으로 나와서 문제를 제기할 수 있는 부분의 문제죠. 결국 예수님이 정치범이 될 수 있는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렇다면 세금을 내라 하면 또 유대인들이 또 반발합니다. 왜 반발하냐면 유대인들 안에 정서가 이 황제를 우상시했던 그 분위기를 따라서 이 우리가 세금을 바치면 십계명의 이 계명을 두 번째 계명을 우리가 어기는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금을 못 낸다라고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세금을 내라 그러면 결국은 로마의 앞잡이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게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yes, no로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탐들은 이 질문이야말로 예수님의 말을 꼬투리 잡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질문이라 생각을 해서 이 세금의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이 23절부터 나타납니다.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예수님의 반응이죠. 그 관계, 그들의 속임수, 그들이 가지고 있던 이 질문의 의도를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왜 아실 수 있냐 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사람으로 오셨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또 사람의 속마음, 그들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다 알고 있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원하는 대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이 질문을 통해서 자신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한다는 것을 예수님이 아셔서 지혜롭게 대응해 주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4절에 예수님께서 첫 번째 대응을 이렇게 하십니다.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이 동전, 은전 하나를 내게 보여주라. 거기에 누구의 형상과 무슨 글이 써여 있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들에게. 근데 그들이 대답을 뭐라고 합니까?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들의 대답은 뭐 분명하죠. 가이사의 세금을 내라는 그런 질문의 의도였기 때문에 이들도 바로 직접적으로 가이사의 것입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데나리온은 성경에 많이 등장하죠. 데나리온은 로마에서 통용되는 은잔이었습니다. 은으로 만든 동전이었고요. 보통 세금을 낼 때, 로마에 세금을 낼 때 쓰던 동전이었습니다. 1데나리온은 노동자나 군인이 하루 일한 품삯이었고요. 그리고 그 데나리온의 중요한 건 뭐냐면 앞면과 뒷면에 보면 앞면에는 황제의 초상이 그려져 있습니다. 초상이 색인돼 있죠. 색인돼 있고 뒤에는 글이 쓰여 있습니다. 이 당시 예수님이 활동하실 당시에는 디베료 황제였는데 그 데나리온 뒤에 뭐가 쓰여 있었냐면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티베리우스 케사르라는 이 글이 쓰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쪽 면에는 이 황제의 얼굴이 그려져 있고 한쪽 면에는 이 황제가 누군가에 대한 그 글이 쓰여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당시 황제를 대부분의 로마 사람들은 신으로 숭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왜 보여지는 모습, 데나리온을 보여주는 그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하시고 싶은 말씀을 하십니다. 25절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것. 무엇이냐면 가이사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미지가 있는 것은 가이사의 것이니까 가이사에게 돌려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세금을 내라 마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것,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거에 있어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동전이 가이사의 이미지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것, 사람 자체가 하나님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가지고 있는 것, 하나님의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찬양, 순종, 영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의 우선순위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가 먼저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우선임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가이사와 하나님 것이 동급이 아니라 하나님이 훨씬 더 위대하신 분이고 이 가이사는 하나님의 뭡니까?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에 더 신경을 써라. 너희가 세금을 바치고 싶으면 바쳐라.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너희가 가지고 있던 것들, 너희의 믿음, 너희의 사랑, 너희가 가지고 있는 찬양, 영광, 하나님에 대한 순종을 먼저 바쳐라. 그것을 해야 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은 뭐냐면 결국은 이 대답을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전혀 문제를 삼을 수 없는 대답이 되었다는 거죠. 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세금의 문제의 중요성을 떠나버려서 예수님은 오히려 그것을 돌려서 하나님의 것으로 바꿔버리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우선이다. 이 하나님의 우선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두 가지로 축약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너의 마음과 뜻과 정성, 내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너희는 하나님께 그것을 드려야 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결국 그러면서 26절에 보니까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들의 대답에 놀라게 여겨 침묵하니라. 결국 정탐들은 아무런 반응을 할 수 없고 그냥 침묵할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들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는 모습으로 오늘 말씀은 마무리되어져 갑니다. 예수님이 이 논쟁에서 예수님은 정말 순발력 있는 지혜를 통해서 승리를 거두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생각을 미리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세금에 관련된 부분을 하나님의 것으로 돌리셔서 말씀해 주시고 그로 인해서 그들에게 잘못된 생각들을 또 깨우쳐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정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세상 안에 살아가지만 그리스도인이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세상 안에 살아가지만 우리가 세상에 속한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소유권, 우리의 본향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여전히 예수님을 넘어뜨리려 했던 이 사람들의 그런 속삭임처럼 여전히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고 우리의 믿음을 연약하게 만드는 많은 사탄과 또 그 마귀들의 그 시험들 또 유혹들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유혹을 이기는 방법은 바로 여기에 있다. 주님이 지혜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지혜를 힘입어서 결국은 이 모든 것을 이겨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고 야고보 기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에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사탄의 유혹을 이길 수 있고 또한 그로 인해서 또 그 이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처럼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지혜의 근본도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부족할 때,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 내가 너무 이렇게 부족하지 할 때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을 뛰어넘는 그 지혜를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고 그에 필요한 것들, 그 지혜는 바로 하나님이 공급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오늘 내게 주어져 있는 많은 유혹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서 또 예수님이 지혜롭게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모습을 살펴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전히 우리에게도 사단의 유혹이 있고 우리를 넘어뜨릴 많은 악한 영들이 우리에게 달려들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통하여서 그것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통하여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시선을 주님 앞에 고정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 가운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루를 마감할 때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내가 승리하였다 고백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으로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기도해 주실 것은 예수산책 AKPC 우리 교회 비전을 위해서 합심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공동체, 제자 공동체, missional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도록 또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리더십들과 수고하는 모든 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세 번째 기도해 주실 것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말씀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또 가스펠 프로젝트가 잘 정착하여서 온 세대가 말씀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새롭게 시작하시는 youth pastor 정태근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기도 제목은 내일 있을 우리 토요 무릎 기도회, 또 목자 목녀 영성 세미나, 또 주일 예배, 또 주일에 있을 새가족 오리엔테이션, 특별히 이번 새가족 오리엔테이션 약 20명 정도가 참석하시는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대해 주시고, 또 다음 주에 있을 아바 선교 컨퍼런스를 위해서 이 모든 행사와 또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 기도해 주실 것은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캄보디아 장성규 선교사님, 또 우리 목장에서 후원하고 기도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또 치유를 위한 기도, 김상훈 집사님, 손효순 집사님, 찰스 토마스 성도님, 김기현 권사님, 조현철 집사님, 박명철 집사님, 이 또 아픈 분들을 회복과 치유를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하고 일상의 삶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